어서오세요. 함께하는 농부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세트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 세트 구성을 위해서 오늘부터 저희 집 식물이 본의 아니게 또 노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세트 구성 균일가 가보겠습니다. 균일가 어, 삼만 오천 원이고요. 총 세트는 일곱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개당 삼천오백 원이고요. 음, 저희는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어, 사천 원 있습니다. 그러면 택배비까지 합하면 아시죠? 자, 그러면 어, 일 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위에서 첫 가닥 하시고요. 자, 일 번 첫 가닥 하셨나요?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이름표는 다 동봉해서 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 모노케로티스, 어, 그고요. 모노케로티스, 그리고, 어, 미나입니다. 미나가 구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모닝듀죠. 모닝듀. 모닝듀가 아주 큰, 음, 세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론스타 같은 경우에는 금액 오천 원에 나간 론스타가 있고요. 아주 아주 묵은둥입니다. 아주 예쁜 론스타고요. 지금 보시는 이름은 루비스타입니다. 루비스타가 묵은둥이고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루비스타고요. 지금 보시는 올리비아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 하나만 해도 단가가 나옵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잘 묵었고요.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택배는 지연될 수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올리비아도 완전 묵은둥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프리린제인데, 어, 요 프리린제 같은 경우에는 필이 잎장, 음, 떨어지고요. 그리고 뭐가 되냐, 얘는 군생이 분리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예쁘게 정말 잘 다져져 있는 프리린제고요. 이름표 다 동봉해서 갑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음, 마리아 건무지인데, 마리아 건무지가 이제 아랫부분에서 시작해서 이제 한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 보시면은 아주 예쁘게 손톱이 날카롭게 들어오고 있고요. 어, 아랫부분은 보시지 마시고요. 윗부분만 보세요. 그래도 제가, 어, 몇 년을 가지고 있던, 음, 식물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엘프. 어, 이 아이는 적심군생이고요. 자, 적심군생. 적심군생이라서 제가 앞전에 아마 오천 원에 판매했었던 식물이고요. 아주 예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여기 가운데 부분에 적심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엘프 들어가고요. 어, 그늘에서 아주 잘 크는 수입니다. 수도 있고 경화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요런, 음, 하월시아 종류 같은 경우에는 깊은 화분에다가 심어주세요. 그리고 반응달에서 키워주시면 아주, 어, 식물들이 잘 크죠. 그러면 거실이라든지, 음, 그런 쪽에 키워주시면 되겠다. 그렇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일 번 세트 삼만 오천 원 있고요. 개당 삼천오백 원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그러면 자, 이 번 세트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번 세트고요. 착가닥 하셨나요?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도 모노케로티스라는 식물인데 칠 점 오 센티미터 분했는데 물을 조금 많이 먹어가지고 잎장이 조금 텄습니다. 자, 어, 뭐, 튼 건 튼 거, 그렇죠? 위에 가운데 부분 아주, 어, 통통하지 묵은둥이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잎장 자체가 짧고 통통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레이디스 핑거인데 요 레이디스 핑거 같은 경우에도 어, 몇 년을 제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잎장 자체가 짧고 통통하고 그 창으로서의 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디스 핑거 제가 가지고 있는 횟수만 해도 삼 년이 넘었네요. 아주 아주, 어, 잘 다져져 있는 레이디스 핑거 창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미나입니다. 미나가 아주 색깔이 예쁘고, 음, 잘 굳혀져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론스타라는 식물입니다. 묵은둥이고요. 묵은둥이. 자, 손톱이라든지 상세하게 보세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론스타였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샴페인, 아주 대품의, 어, 샴페인이고요. 샴페인 같은 경우에도, 어, 묵은 예쁘게, 음, 야이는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이라고도 하고 백야라고도 합니다. 아주 아주 빨갛게 해서, 음, 물들어 보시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익스페트리아 철화인데, 음, 익스페트리아 철화가, 어, 지금 아주 아주 탱글탱글탱글합니다. 요 아이는 잎장이 필 떨어지겠네요. 그렇죠? 필 떨어지겠지만 수형이라든지, 음, 아주 예쁘게 잘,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익스페트리아 철화가, 어, 묵었을 때 정말 이쁘죠. 약간의 응달이 있다 보니까 물은 덜 들었고요. 자, 지금 보시는, 어, 프리린제 같은 경우에도 얘도 필이 분, 어, 얘도, 어, 지금 분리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묵은 둥이에다가, 어, 잎장 자체가 하나하나 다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흙채 그대로 떠서, 음, 보내드릴 테니까 흙 그냥 그대로 해서 그냥 옮겨서 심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프리린제고요. 프리린제 묵은둥이입니다. 완전 묵은둥인데 제가 보기에는, 어, 얘들은 잇꽂이일 수도 있고요. 적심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음, 요거 안에는 안 봤기 때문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마리아 건무지인데 보시는 것처럼 손칼은, 어, 손톱을 아주 안 카지게 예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립스틱, 음, 아주 예쁘게, 어, 되어 있는 립스틱이고요. 이 아이는 자보라 그러죠. 요렇게 해서 이 번의 구성 열 개로 해서 해가지고 금액은, 음, 삼만 오천 원, 개당 삼천오백 원씩 해서 들어갑니다. 자, 그럼 삼 번 한번 가볼게요. 삼 번이고요. 자, 삼 번 세트 그대로 착가닥 하시고요. 자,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어, 모노캐로티스인데, 어, 작지만 이 아이는 아마 꽃대 같아요. 그렇죠? 음, 작지만 아주 예쁘게 잘 다져졌습니다. 이 아이도 제가 삼, 사 년 정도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보시면 짧지만 통통하게 이쁘게 구성되어 있고요. 정말 이 아이는 제가 삼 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삼 년 넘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그냥 제가 서비스로 넣었거든요. 어, 이름표도 낡았죠. 어, 정말 작습니다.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이 클 정도니까 보시는 것처럼 대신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가 조금, 음, 그냥 한번 넣어 봤어요. 어, 이 아이만 여기만 삼 번만 열한 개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샴페인, 뱀, 화이트 샴페인이라고 그러고 백야라고 그러죠. 색깔이 아주 큰 사이즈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애플로즈인데 애플로즈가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 작지만, 어, 완전히 묵었습니다. 말 그대로 애플로즈는 사과처럼 예쁘게 해서 물이 드는, 어, 식물인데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기 때문에 크지는 않지만, 어, 이렇게 예쁘게 잘 다져졌고요. 자, 지금 보시는 피어리스도, 어, 좀 큰 사이즈입니다. 예쁜 사이즈의 피어리스고요. 피어리스가 물을 먹었지만, 어, 제가 음, 보, 보고요. 어, 식물들 뭐 그날그날 보내는 것이 아니고, 어, 제가, 어, 식물에 물이 있으면 말려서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음, 택배는 지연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도 마리아 건무지인데, 어, 지금 보시는 마리아 건무지도, 어, 이렇게 보시면, 음, 금호 나오네 이거죠. 어, 아주 아주 제가, 어, 이 년, 삼 년 정도로 다졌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잘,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죠. 세엽에서 한엽으로 들어있고요. 자, 삼 번에, 어, 프리린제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도, 음, 아주 예쁘게 잘 묵었습니다. 잘 묵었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제가 한 번 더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분리될 수 있습니다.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요. 분리되면 옆에다가, 음, 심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는 익스페트레 철화가 이둘 이렇게 나와져 있기 때문에요. 요 익스페트레 철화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을 뚝 잘라 가지고 심어 주셔도 됩니다. 굳이 하나만 해서 심지 마시고요. 요렇게, 어, 저도 요 익스페트레 같은 경우에는, 음, 또 식물을 제가 분리를 시켜 봐야만 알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떤 상황인지 모르기 때문에 혹시 분리가 되더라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어, 그러면 따로따로 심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어, 이 아이는, 음, 어, 선호반이죠. 선호반이 묵은둥이고요. 어, 이 아이도 금액은, 어, 좀 나가죠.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붙여져 있고요. 립스틱 제가 앞전에 오천 원에 나갔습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어, 손톱, 음, 끝 라인은 여기에 보시면 나갔지만 가운데 부분은 깨끗하게 해서 예쁘게 아주 예쁘게 묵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예쁘게 묵었고요. 자, 레이디스 핑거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도, 어, 제가 가지고 올 때는 삼 금으로 해서 가져왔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삼 번 금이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아주 예쁜 삼 번이었고요. 빨리빨리 지나갈게요. 자, 사 번 가겠습니다. 사 번, 어, 이대로 착가닥 하시고요. 음, 착가닥 하시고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음, 턱엽 오접이라는 식물이고요. 작아도 묵은둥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작아도 묵은둥이이기 때문에 색깔도 아주 아주 예쁘게 써 물들은 턱엽 옵접이었고요. 예, 애플, 어, 애플로즈죠. 애플로즈, 그리고 피어리스 가고요. 어, 샴페인 가고요. 어, 마리아 건무지, 어, 프리린제, 이 아이는 멕시코 스노우볼 제가 오천 원에 판매했죠. 자, 지금 보시는 스노우바니 같은 경우에도, 어, 입장 이렇게, 음, 잘 형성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립스틱, 그리고 레드 이글이죠. 레드 이글도, 어, 보시면 작년 노숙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음, 하지만 식물 자체가 튼튼합니다. 아주 아주 잎장 자체가 짧고 통통하고요. 어, 얘도 레드 이글 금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삼 번이었고요. 그러면, 아, 사 번이었죠. 그렇죠? 자, 사 번 착가닥 하시고 바로 오 번 넘어갈게요. 오 번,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같은 경우에도, 어, 다 비슷하게 넣었습니다. 숫자를. 자, 지금도 이제 모노케르티스 들어가고요. 오 번입니다. 오 번에 삼만 오천 원, 개당 삼천오백 원씩 보시면 되고요. 자, 애플로즈도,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지만 작지만 아주 예쁘게 잘 묵었고요. 그리고 미나 갑니다. 미나, 그리고 샴페인 가고요. 그리고 익스페트레차라도 갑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혹시 분리가 되더라도 익스페트레차라는, 음, 이 아이는 옆에다가, 어, 심어주시면 됩니다. 아주 예쁘게 잘 붙여졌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프레린제 같은 경우에도 작지만 완전 묵은둥이죠. 작지만 완전 묵은둥이 프리린제. 그리고 제가 피어리스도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묵은둥이. 이 아이도 제가 삼 년을 키웠죠. 자, 프리린제, 음, 아주 또 예쁘죠. 이것은 누브라인데요. 누브라도 지금 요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금이다 보니까 조금 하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도 제가 몇 년을 키우다 보니까 식물 자체가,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음, 이렇게 잘 다져졌습니다. 어, 누브라 입장 보시면 이런 표가 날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요 식물, 자, 마리아 근무지, 그리고 립스틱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 번이었고요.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갈게요. 자, 육 번. 자, 금액은, 음, 똑같이 삼만 오천 원에 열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대로 내려갈게요. 자, 턱엽 가고요. 이 아이도 작지만 묵은둥이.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데 잎장 자체가 짧고 통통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미나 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애플로즈. 사이즈는 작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아주 보시면 잎장 자체가 짧고 통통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자, 피어리스 가고요. 피어리스. 그리고 이 아이는 로라 이두군생이고 묵은둥이입니다. 자, 로라 이두군생인데 이 아이는 보시면 적심, 적심입니다. 적심이에요. 적심. 자, 적심으로 되어 있고요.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으니까, 음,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묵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시는 프리린제도 작지만 완전히 잘 묵었고요. 이 아이는 음, 에보니 실생입니다. 에보니 실생 들어가고요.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으니까 크지 않습니다. 작고요. 그리고 립스틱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이 아이도 음, 레이디스 핑거 삼방금인데 어, 이 아이도 제가 몇 년을 키우다 보니까 애들이 얼굴 자체가 짧고 통통합니다. 음, 자, 지금 보시는 요 우리, 어, 보시는 마리아 근무제여서 육 번이었고요. 요렇게 해서 개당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이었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 칠 번 한번 가볼게요. 자, 칠 번, 칠 번 가겠습니다. 칠 번이고요. 자, 칠 번 그대로, 어, 보시고 착하닥 하셨죠? 자, 칠 번 갈게요. 칠 번은 아가보이데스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아주 아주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가보이데스입니다. 음, 아가보이데스. 그리고 작지만 정말 얌다무치게, 어, 잘 붙여져 있는 애플로즈죠. 애플로즈가 정말 보시면 목대 보이시죠? 자, 작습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지만, 어, 정말 예쁘게 잘 다져졌습니다. 그리고 미나 갈게요. 미나 가고요. 샴페인 갑니다. 샴페인도 대품 사이즈고, 자, 피어리스 묵은둥이 가고요. 자, 피어리스, 그리고 레이디스 핑거 묵은둥이 갑니다. 그리고 퍼리린제 가고요. 퍼리린제, 그리고 폴리도 빨갛게 스물드는, 어, 삼두 군생이고요. 이 아이도 오래됐기 때문에, 어, 분리됩니다. 분리되기 때문에 분리되면, 음, 옆에, 어, 자구를 세 개를 그냥 나눠 가지고 심어주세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샴페인 묵은둥이 가고요. 어, 이 아이도 마리아 건무지죠. 마리아 건무지에서 요렇게 해서 그냥 짧게, 음, 삼만 오천 원 일곱 세트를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어, 저희는 월요일하고 그리고 목요일날, 어, 저녁 여섯 시 삼십팔 분에, 어, 제가 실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오시고요. 또 정규 방송은 오늘처럼, 어, 여섯 시 삼십팔 분 매주 수요일날에, 음, 아침 여섯 시 삼십팔 분 올라가니까, 어, 또 보시고, 음, 많은, 어, 분들 또 놀러 와 주시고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